생명수의 강과 샛길 초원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어떤 내용이었는가 하면 이제 크리스천과 소망이 함께 이 순례의 길을 가고 있었죠. 이 크리스천이 길을 가는데 외롭지 않았던 이유는요, 누군가 함께 그 길을 갈 수 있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 그러니까 누군가 함께 이 길을 걸어간다는 것이, 인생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어요. 만약 혼자였다면 얼마나 외로웠을까요? 근데 옆에서 이렇게 말벗이 되어주고 또 옆에서 이렇게 또 동행해 줄 수 있는, 동무가 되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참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베풀어 주신 큰 복이고 또 선물인 줄 믿습니다. 크리스천에게 누구를 붙여주셨어요? 소망을 붙여주셔서 이 순례의 길을 가게 했는데 이 작은 언덕에 뭐가 있었어요? 은광. 뭐 금강이 아니고 은강. 어느 분이 그러더라고요. 왜 금강이 아니고 은강이냐? 나도 모르겠다. 네, 천로역정에 은강이라고 나왔다. 그래가지고 이제 하여튼 은강이 있었고 그 은강에서 이제 데마라는 사람이 이 끈질기게 유혹했죠. 야, 이 구경 좀 하고 가라고. 이 끈질기게 유혹했는데 크리스천과 소망은 그 유혹을 뿌리치고 이 순례의 길을 계속 걸어가는 모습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또 어떤 내용인가 제가 첫 번째 질문을 읽어드릴게요. 크리스천과 소망은 시원한 강으로 가고 있었다. 다윗 왕은 이 강을 하나님의 강이라고 불렀고 사도 요한은 생명수의 강이라고 불렀다. 그 강은 그들의 지친 영혼을 생동감 있게 해주었다. 뿐만 아니라 강의 양쪽 둑에는 매우 푸른 나무들이 있었으며 잎사귀는 약으로 사용됐고 열매들은 맛있었다. 또한 강의 양쪽에는 1년 내내 푸른 초장이 있었으며 아름다운 백합화가 피어 있었다. 두 순례자는 초장에 누워 잠을 잤으며 열매를 먹고 강물을 마시며 또다시 누워 잠을 잤다. 이렇게 그들은 여러 날을 지냈다. 자, 이런 내용이에요. 이 마치 휴가를 얻은 것처럼, 정말 이 광야에서 이 사막의 오아시스를 만난 것처럼 이 크리스천과 이 소망은 시원한 강을 만나게 되죠. 근데 그 강의 이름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강, 생명수의 이 강이라고 나와 있었죠. 이 강 근처에는요, 푸른 나무와 또 나무에는 아주 풍성하고 맛있는 열매들이 가득했고 또 그 옆에는 뭐가 있었다고요? 1년 내내 푸른 초장이 있었다. 자, 그러면 이 생명수의 강과 푸른 초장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생명수의 강과 푸른 초장이 의미하는 것은 바로 순례의 길을 가고 있는 순례자들을 위한 위로와 안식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보니까 꼭 시편 23편을 보는 것 같아요. 시편 23편에도 뭐가 나오죠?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가 나오는데 우리 시편 23편 1절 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놓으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도다. 아멘. 이 고백, 다윗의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다윗의 고백이 뭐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그러므로 내가 부족함이 없다. 아니, 어떻게 부족함이 없을 수 있을까? 여기서 우리는 다윗의 위대함을 보게 되죠. 다윗의 위대한 영성을 우리는 보게 되는 거야. 다윗은 하나님 한 분으로 족했다는 거야. 이 땅에서 부족한 것 얼마나 많아요? 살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나에게 또 우리 가정에 우리 인생 가운데 부족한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근데 다윗에게는 그 부족함이 없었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니까. 근데 여기서 나왔던 유명한 장면이 뭐예요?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놓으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자, 이 배경을 살펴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유목 생활을 했거든요. 유목 생활이란 한마디로 그냥 떠돌이처럼 떠돌아다니는 그런 풀을 찾아서, 왜요? 양떼를 먹여야 되니까요. 양떼를 먹여야 되니까 뭐 마치 이제 몽골의 그 유목민들이 이 게르를 막 옮겨 다니면서 개를 치고 거기서 또 짐승들 가축들 이렇게 풀 먹이고 또 이제 또 이렇게 또 옮겨가고 그런 생활을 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사람들도 유목 생활을 했기 때문에 늘 풀을 찾아서 다녔죠. 왜요? 양떼에게 풀을 먹여야 되니까요. 이 양치는 또 목자로서 다윗은 어떤 고백을 하게 되는가? 누구보다도 이 양들에게 필요한 것, 최고의 안식처는 바로 쉴만한 물가, 푸른 풀밭. 뭐 이거면 다 된 거 아니에요? 마실 물이 있고 이렇게 마음껏 뜯어먹을 풀이 있으면 된 거예요. 이 양들에게는 정말 가축을 키우는 유목민들에게는 최고의 장소죠. 최적의 장소죠. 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처럼 하나님은 지치고 피곤한 인생들에게 최고의 또한 참된 안식처를 주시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도 하나님께서는 이 인생을 살아가는 이 힘들고 광야 같은 인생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양된 저와 여러분에게도 최고의 또 참된 안식처를 제공해 주셨는데 그게 뭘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11장 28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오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게 뭘 말하는가 하면 하나님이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살아가는 저 여러분에게 최고의 또 참된 안식처를 마련해 두셨는데 그게 누구라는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그 쉼이 진정한 쉼이고 참된 쉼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영적으로 해석하면 정말 이제 이 땅의 교회를 의미하거든요. 하나님이 이 인생 가운데 오늘날 이 다윗에게 뭘 주셨어요? 예, 쉴만한 물가와 푸른 풀밭을 주셨다면 오늘 시대 우리에게 주신 쉴만한 물가와 푸른 풀밭은 무엇인가 하면 어딘가 하면 바로 교회인 줄 믿습니다. 이 교회가 어떤 곳이야? 하나님의 집이죠. 그리스도의 몸이죠. 이곳에서 우리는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생명의 말씀을 듣고 영의 양식을 먹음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이게 안식이구나. 이게 쉼이구나. 바로 크리스천과 소망이 이 강에서 누렸던 그 안식을 오늘 우리도 똑같이 누리게 되는 거야. 그래서 더 이제 우리 지면에는 제가 싣지는 못했지만 시편 23편 3절에 보면 뭐라고 나와요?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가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 어디서 이 영혼이 소생케 되어지는가 하면 바로 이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최고의 안식처, 참된 안식처, 바로 그곳에서 쉼을 누림을 통해서 어떻게 돼요? 영혼이 소생케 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야. 바꾸어 말씀을 드리면 이 땅의 교회는 어떤 곳인가? 하나님이 우리 인생들에게 마련해 놓으신 정말 쉴만한 물과 푸른 초장인 거야. 이곳에서 나와서 이곳에서 참된 쉼을 얻음을 통해서 어떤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가 하면 우리의 영혼이 정말 지치고 상하고 죽어가는 우리의 영혼들이 다시금 살아나는, 소생케 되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이 땅에 세우신 교회를 통해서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교회도 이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1년 내내 이 푸른 초장과 같은 그런 교회, 쉴만한 물가 같은 교회. 그래서 정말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지치고 상한 영혼들이 이곳에 와서 이곳에서 예배하고 이곳에서 기도하고 또 이곳에서 성도의 교제를 나눔을 통해서 아, 이게 쉼이구나, 이게 안식이구나, 더 나아가 영혼이 소생케 되어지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라기는 가장 먼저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들 피곤하고 지쳐 보이세요. <laughs> 다들 이제 하루 더 열심히 사시고 일하시고 얼마나 피곤하세요. 지난주에 제가 참 괜한 이야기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을 좀 불편하게 해드린 것 같아가지고 좀 이렇게 죄송스럽더라고요. 저는 안타까운 마음에 또 그냥 이렇게 찬양 부르는데 마음이 너무 이제 힘든 거예요. 그래서 또 하나님이 또 저에게 또 주시는 그런 감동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하며 나아갔는데 여러분 예배가 뭐 이렇게 뭐 무조건 예배의 자리에 나오셔야 된다. 무조건 예배 드려야 된다. 저는 예배를 강요하는 목사가 아닙니다. 왜 예배의 자리에 나와야 되느냐? 오늘 내용이 바로 그 이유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뭐 집에서 쉰다고 그게 쉼이냐? 내가 좋아하는 거 골프 치러 가고 영화 보러 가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친구들 만나러 가고 그게 참된 쉼이고 그게 안식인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다고 우리의 영혼이 소생케 되어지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이 어떻게 참된 쉼과 안식을 누리고 또 영혼이 소생케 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입을 수 있느냐? 오직 하나님이 마련해 놓으신 참된 안식처, 최고의 안식처 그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집중하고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 참된 안식과 영혼이 소생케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도 똑같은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임하셨으면 좋겠어요. 비록 몸은 힘들고 피곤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영의 양식을 우리가 먹음을 통해서 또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배해 놓으신 힘을 얻어서 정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나가실 때는 다시금 영혼이 소생케 되어서 이 문을 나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내용, 이제 계속해서 내용을 살펴볼게요. 지문을 살펴보면 그들은 다시 길을 떠났다. 강은 멀어졌고 길은 험했으며 여행으로 발이 아팠다. 자, 다시 이제 힘든 순례 길이 시작되죠. 두 순례자는 길 때문에 매우 실망하며 더 좋은 길이 나오기를 바랐다. 얼마 후 그들 앞에 길의 왼쪽으로 초원이 나왔는데 그 초원의 이름은 샛길 초원이었다. 크리스천은 초원에 있는 오솔길을 발견하고는 순례길과 같은 길이라는 확신에 사로잡혀 소망에게 함께 가자고 설득했다. 결국 소망은 크리스천에게 설득되어 따라갔고 그들의 발은 매우 편해졌다. 그리고 그들은 앞에 한 사람이 걸어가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 사람의 이름은 헛된 확신이었다. 두 순례자는 그 사람에게 이 오솔길이 어디로 가는 길이냐고 물었다. 그 남자는 천성의 문으로 인도한다고 대답했다. 그러나 밤이 어두워져 앞에 가던 사람을 볼 수 없었다. 앞서가던 남자는 그만 깊은 웅덩이에 떨어져서 몸이 산산조각 났다. 두 순례자는 그 남자를 불렀지만 대답은 없었고 오로지 신음소리만 들렸다. 그때 비가 내리기 시작하면서 천둥 번개가 매우 무섭게 쳤다. 물이 길 위로 철철 넘쳤다. 자, 이 분위기가 완전히 반전됐어요. 이 앞에는요, 완전히 오아시스, 완전히 뭐 휴가 떠난 이 휴가지에서 마치 발리나 뭐 마치 제주도에 휴가 간 사람들처럼 크리스천과 소망이 그곳에서 정말 맛있는 거 먹으면서 정말 푹 쉬면서 잠도 그냥 푹 자면서 그렇게 여러 날을 보냈는데, 자, 그 강을 지나고 나니까 바로 힘든 길이 시작되었죠. 이때 이 과정 속에서, 이 모습 속에서 크리스천이 실수한 것이 있는데 그게 뭘까요? 크리스천이 실수한 게 뭘까요? 자, 좀 어려워졌어요. <laughs> 그동안 좀 쉽게 했는데, 이게 또 너무 쉽다고, 너무 쉬운 것 같다고. 그래서 조금 이제 난이도를 높였습니다. <laughs> 뭐 이번 수능에 안 나오니까 여러분 너무 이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laughs> 네. 자, 크리스천이 실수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요. 자, 우리 지문에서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죠. 길이 험하고 힘들다는 이유로 쉽고 편한 길을 찾았어요. 정말 매우 실망했다는 거야. 좀 전까지만 해도 정말 오아시스 같은 곳에서 편하게 쉬다가 다시 또 이제 힘든 순례 길을 가니까 너무 가기 싫은 거야. 마치 휴가지에서 돌아와서 다시 출근하는 직장인들처럼 직장 가기가 너무 싫은 거야. 일을 하기가 너무 싫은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됐죠? 쉽고 편한 길을 찾다가 마침 오솔길을 발견하게 되고 그 오솔길이 수일의 길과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이것을 우리는 바꾸어서 자기 확신이라고 하죠. 스스로 자기 확신 가운데 사로잡힌 거야. 이게 크리스천이 첫 번째 실수한 거예요. 아, 이 길을 가면 우리가 가는 수일의 길과 똑같은 길일 거야. 이 길에 가도 이 길을 가도 우리가 원하는 목적지에 똑같이 도착할 거야. 뭐 힘든 수일의 길에 가느니 이 좋은, 좀 더 편한, 쉽고 편한 이 오솔길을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 소망에게 같이 가자고. 아, 여기 길이 있는데, 이 길은 내가 볼 때, 내가 볼 때가 가장 무서운 거 아시죠, 여러분? <laughs> 내가 볼 때, 이 길은 꼭 이제 반드시 이제 우리가 가는 길하고 똑같이 가는 길이니까 걱정하지 말고 나만 따라오라고. 그렇게 해서 소망에게까지 강요해서 이 길을 가게 되죠. 자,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 이사야서 53장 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자, 결국엔 그 길이 잘못된 길이었던 거예요. 내가 볼 때, 크리스천이 볼 때는, 내가 볼 때는 이 길은 반드시 우리가 가는 길하고 같은 길이야. 그런 자기 확신 속에 그 길을 선택했지만 결국에는 그 길이 잘못된 길이었다는 거죠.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나요? 우리가 이제 앞에서 봤던 것처럼 어려운 일을 다 하게 돼요. 자기 확신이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헛된 확신이라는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되죠. 그 헛된 확신에게 물어보니까 이 길은 우리가 가는 길, 당신들이 가는 길하고 같은 길이다. 거기서 이제 크리스천은 더 큰 자기 확신 가운데 사로잡히게 되죠. 그러나 얼마 가지 못해서 어떤 일이 있게 되느냐? 구덩이에 빠지게 되는 그 헛된 확신이라는 사람이 앞에 가던 이 헛된 확신이라는 사람이 구덩이에 빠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자, 여기서 우리 크리스천이 또 실수한 것 또 한 가지를 우리가 살펴보면 그게 뭔가? 자, 첫 번째는 뭐였어요? 자기 확신 가운데 사로잡혀서 애꿎은 소망까지 같이 그 길을 가게 했던 것. 두 번째는요, 그 일을 행하는 데 있어서, 그 길을 선택해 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의 생각대로 행동했다는 거예요. 적어도 이 길이 맞는 것 같아. 그러면 정말 믿음의 사람이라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생각할 때는 이 길이 맞는 것 같은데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이 길을 가도 될까요? 이 길이 맞는 길일까요? 적어도 하나님 앞에 한 번이라도 묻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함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했어야 되는데 이 크리스천은 하지 않은 거예요.
자기의 생각대로 움직였던 거죠. 결국 이 헛된 확신이라는 사람이 구덩이에 빠지게 되고 어두워서 보이지도 않아요. 들리는 건 신음소리뿐이었던 거예요. 설상가상 또 어떤 일이 있게 되나요? 막 비가 쏟아지고 천둥 번개가 막 치고, 그리고 그들이 가는 길 위에 물이 철철 넘치게 되죠. 여기서 우리가 또 살펴볼 것이요. 헛된 확신이 구덩이에 빠진 이유는 무엇인가? 자, 헛된 확신이 구덩이에 빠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누가복음 6장 39절이 그 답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있느냐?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자, 헛된 확신이 구덩이에 빠진 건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왜요? 헛된 확신도 맹인이었거든요. 정말 문자적인 맹인이 아니고 영적 맹인이었죠. 그도 그가 가는 길이 정말 수레의 길인지 천성을 향하여 가는 길인지 그런 확신 없이 그냥 자기 확신에 사로잡혀서 헛된 확신에 사로잡혀서 그 길을 가고 또 그 길을 가는 사람들, 자기에게 묻는 사람들에게 맞다고 이 길로 가면 된다고 자기도 잘못 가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는 그런 실수를 범하게 되죠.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또 생각할 수 있는 게 구덩이가 있는 이유는 뭘까? 이 헛된 확신이 구덩이에 빠졌는데 이 길에 구덩이가 있는 이유는 뭘까? 이 구덩이는요, 그 땅의 주인이 헛된 영광을 추구하는 어리석은 자들을 잡으려고 의도적으로 파놓은 함정과도 같은 곳이에요. 이 길이 잘못된 길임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또 이 길이 잘못된 길임을 경고하기 위해서, 헛된 영광과 헛된 확신 가운데 사로잡혀 가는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께서 이 경고의 메시지를 주시기 위해서 파놓은 곳이 뭐예요? 바로 이 구덩이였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주의해야 됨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데요. 우리도 우리 마음속에 늘 어떤 습성이 있어요? 쉽고 편한 길을 가려고 하는 그런 습성이 우리에게 있어요. 힘들고 험한 길을 가기보다 쉽고 편한, 그래서 이 땅에서도 인생을 살더라도 좀 이렇게 편하게 살고 싶고, 원하는 것을 쉽게 얻고 싶고 그런 욕심들이 우리에게 있죠. 이 돈의 속성이라는 책을 이렇게 봤는데 그 돈의 속성에서 부자가 되고 싶으면 절대 빨리 부자가 되려고 하는 마음을 내려놔야 된다고 <laughs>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사람은 절대 부자가 못 된대요. 아, 빨리 부자 되고 싶다? 아, 그런 사람 치고 부자 되는 사람을 볼 수 없대요. 부자가 되고 싶으면 천천히, 꾸준히. 그런 어떤 이제 아주 그냥 생활 습관부터가 뭐 아끼고 돈을 소중히 여기고 뭐 그러면서 이제 부자가 되는 거지, 뭐 하루아침에 부자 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 치고 부자가 되는 사람은 볼 수 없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우리 인간의 습성이 어때요? 아, 뭐 이게 하루아침에 로또 당첨돼서 대박! 하루아침에 부자 되고 뭐 벼락 부자 되고 싶고 뭐 그런 마음들이 헛된 꿈들을 다 꾸고 살고 있지 않아요? 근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똑같이 이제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이왕이면 좀 쉽고 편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싶지, 아, 굳이, 뭐 표현이 그렇지만 정말 굳이 힘들고 어렵게 신앙생활 하고 싶은 사람은 없을 거예요. 작은 교회들이 왜 힘든가요? 쉽고 이게 편하게 신앙생활하고 싶은 분들이 많지, 아, 작은 교회, 개척교회 가서 뭐 힘들게 막 어렵게 신앙생활, 교회생활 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지 않거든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가는 길은 제가 늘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이 좁은 길이다. 힘들고 험한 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이 길을 걸어가는, 끝까지 걸어가는 사람들만이 이 길 끝에서 정말 사랑하는 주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문을 살펴볼게요. 자, 크리처는 소망에게 자신 때문에 순례길에서 벗어났을 뿐만 아니라 어려움을 당하게 된 것에 대해 미안하다며 용서를 구했다. 자, 당연히 미안해야죠. 지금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아, 나만 믿고 따라오라고 해서 갔더니 어떻게 됐어요? 맹인이 맹인을 인도한 꼴이 됐죠. 둘 다 구덩이에 빠진 것처럼, 아, 오도 가도 못하고, 아, 밤은 깊고 어둡고 비는 내리고 번개치고 천둥치고 뭐 길 위에는 물이 철철 넘쳐 흐르고, 뭐 소망은 괜히 따라왔네, 아, 이게 막 후회하고 있고.
이럴 줄 알았으면 크리스천을 따라가지 말았어야 되는데 하면서 이제 사실 소망은 처음부터 걱정이 많았거든요. 근데 크리스천이 워낙 이제 강권해서 이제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소망도 따라갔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소망은 처음부터 걱정되었지만 분명하게 말하지 못한 것을 고백하며 그의 용서를 받아들였다. 아, 나도 잘못했다. 당신만 잘못한 게 아니고 사실 나도 잘못했다. 내가 좀 더 강하게 말렸어야 되는데, 좀 더 강하게 믿음으로 말을 했어야 되는데, 그것에 대해서 후회하고 또 그의 용서를 받아들였죠. 그리고 그들은 위험을 당해도 자신이 먼저 당해야 한다며 서로 앞장서겠다고 했다. 와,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서로 앞장서겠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예요? 위험을 당해도 내가 먼저 당하겠다. 어떤 위험이 찾아와도 내가 먼저 당할 테니까 내가 앞장서겠다. 이때 그들을 격려하는 음성이 들렸다. 내가 전에 가던 길을 마음에 두라. 돌아오라. 그러나 물이 크게 불어나서 돌아간다는 것은 매우 위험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위험을 무릅쓰고 되돌아가기로 했다. 날은 어두워졌고 물은 크게 범람했다. 그래서 되돌아가는 길에서 9번 내지 10번 정도는 물에 빠져 죽을 뻔했다. 자, 이 감동적이지 않아요? 왔던 길을 되돌아갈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들리는 음성에 순종해서 어떻게 한 거예요? 왔던 길을 되돌아가요. 결코 쉽지 않았어요. 오늘 지문에 보니까 9번 내지 10번 정도는 물에 빠져 죽을 뻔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왔던 길을 되돌아갔다는 거예요. 어쩌면 처음부터 크리스천이 이 오솔길을 보지 않고 봤어도 그냥 무시하고 그냥 가던 길을 힘들고 어렵더라도 이 순례 길을 끝까지 갔다면 어쩌면 이런 고생은 하지 않아도 돼. 이 고생이었죠. 그러나 잘못된 길을 선택함을 통해서 이런 고생을 하게 되는 이런 크리스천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인생도 그런 것 같아요. 우리도 똑같은 실수할 때가 있지 않나요? 자기 확신에 사로잡혀가지고 내가 생각할 때는, 내가 볼 때는 맞는 것 같은데, 앞에서 돈의 속성이라는 책 이야기를 들었는데 거기서도 최고의 리스크는 자기 확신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생각할 때 여기다 투자하면 대박 날 것 같아. 최고의 확신이 최고의 리스크래요.
우리도 살아오면서 인생 가운데 잘못된 자기의 확신에 사로잡혀서 여러 번 죽을 뻔하고 힘들고 어려운 경험들을 하지 않았나요? 오늘 마지막 질문이죠. 잘못된 길이라고 판단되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우리 예레미야 31장 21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처녀 이스라엘아, 너의 이정표를 세우며 너의 푯말을 만들고 큰 길, 곧 네가 전에 가던 길을 마음에 두라. 돌아오라. 내 성읍들로 돌아오라. 아멘. 자, 여러분 잘못된 길이라고 판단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돌아와야죠. 바른 길로 돌아와야죠. 전에 가던 길로 돌아오는 것이 이 최선의 방법인데요. 우리 인생의 영적 지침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때로 우리도 크리스천처럼 쉽고 편한 길을 찾아서 갔는데 그 길이 잘못된 길이라는 것을 알았다면, 그 길이 잘못된 길이라는 것을 깨달았다면 어떠한 희생과 어떠한 대가를 치르더라도 어떻게 돼요? 빨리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이 크리스천과 소망은 무려 9번 내지 10번 정도 죽을 뻔한 그런 위기를 헤치고 다시 돌아온 거야. 근데 바꿔서 생각해 보면 이런 뜻이 있더라고요. 만약 이 길을 그대로 갔어요. 그러면요, 9번, 10번이 뭐예요? 다시 돌아오지도 못하고 영원히 사라져 버릴 수도 있었다. 돌아오더라도 9번, 10번이 뭐예요? 막 90번 아니면 100번 죽을 뻔한 위기를 겪고요, 돌아오는 그런 경우도 우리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렇잖아요. 우리도 잘못된 길을 갔을 때 막 여기도 사실 우리 교회 주변도 좀 이렇게 약간 미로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들어오면은 한 바퀴 돌아서 나가야 돼요. <laughs> 한 바퀴 돌아서 올림픽 뭐 이렇게 트랙 돌듯이 한 바퀴 돌아서 나가야 되지 중간에 빠질 수 있는 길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외길이라서 좀 불편한데, 자, 잘못된 길에 들어갔을 때는 빨리 후진해서 나와야 돼요. 근데 그냥 무작정 가면 되겠지, 뭐 가면 뭐 다 뭐 길이 연결되겠지, 뭐 우리나라는 도로가 잘 되어 있어가지고요, 가면 또 길이 또 연결되기도 해요. 그러나 천성으로 가는 길은 연결되는 길이 있다 없다? 없다. 없습니다. 우리가 가는 그 인생의 길에 잘못된 길로 가더라도 거기서 또 연결되는 길이 있겠지, 샛길이 있겠지. 여러분 죄송합니다. 샛길 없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요, 빨리 그 길에서 돌아오는 거야. 헛된 욕심과 헛된 영광을 바라보며 잘못된 길에 들어섰다면, 쉽고 편한 길을 가려고 마음 먹고 그 길을 가고 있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빨리 돌아오시기 바랍니다.